경찰에 어떤 입장 소명하고 나오셨습니까? 어 일단 내부 네, 뭐 조사에 필요한 어, 진술이든 어, 모발도 조사에 필요한 거는 다 어, 적극적으로 임했고요, 협조했고 사실대로 어, 답변했고요. 무혐의 주장하셨는데 그 입장은 그대로이신가요? 바뀌면 안 되지 않을까요? 네. 간이시약 검사 결과는 음. 어떻게 나오셨나요? 음성으로 나왔고요. 어, 정밀검사 또한 음, 일단은 긴급으로 요청은 드린 상태이고 어, 이제부터는 사실 수사기관이 어, 정확하게, 음, 신속하게 어 어디 결과를 어, 빨리 입장변호해 주신다면 어, 좋을 것 같습니다. 모바일 제출하셨다고 하셨는데 휴대전화도 제출하신 건가요? 아 음, 제출은 하지 않았고요. 어, 추후 필요에 의해서 제출할 목록이 있으면 제출을 하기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경찰의 추가 소환 조사에 대해서는 응하실 계획이 있으신지? 분은 와야겠죠. 예. 네. 오늘 조사에서 혹시 경찰이 뭐 증거라든지 제시한 부분이 있을까요? 경찰 측에서 말씀드린 거야. 네. 없겠죠. 없 없었어요. 네. 그, 오늘 조사가 무리한 조사였다고 생각을 하시는지? 무리라고는 생각 안 하고요. 경찰 측도. 음 개인적으로 저를 뭐 원한을 사고 이런 뭐 관계가 아닐 테고 누군가의 진술에 의해서 직업 특성상 할 일을 한 거라 생각하고요. 저 또한 어, 제 직업 특성상 어, 혐의를 어, 부정 부정이라고 해야 되나. 아무튼 제가 마약 범죄와 어 사실 관계가 없다는 것을 입증하기 위해서 나온 조사이기니까 무리하다고는 생각하지 않지만, 좋은 쪽으로 더 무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, 어 다른 확인되지 않은 내용들은 더 이상 무리하지 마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4 시간 동안 조사받으셨잖아요 주로 어떤 부분을 좀 많이 이렇게 조사가 이루어졌나요 u 다 끝났습니다. 다시 한 번만. u 다가 끝났습니다. i 다가 장난이고요. 네. 어, 제가 뭐이 u t 사 k u n a s i n a u 무슨 상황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저도 들어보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나온 거고 경찰 도움 또한 어, 저의 진술을 바탕으로 이제 어, 수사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이제 경찰 측이 결정할 내용이고 사실 자세한 내용은 저 또한 뭐 아직 모르지만 어, 제가 바라는 건될수 있으면 하루 빨리 수사기관에서 어, 결과를 정밀검사를 어, 신속하게 어, 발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좀 절벽을 네. 네. 많은 분들이 좀 보고 계신데 추가로 한 번씩 말씀 있으신가요? 네 많은 분들이 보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그런데 일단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, 믿고 기다리셨으면 기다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겠습니다